음, 비랄베 그 군대 있을 때 의상이라고 해야 되나? 아이고, 미드 위치야? 마음에 안 드는구만. 살인마가 아마 이 층에서 리스폰 됐지 않았을까요? 라고 생각했는데 맞네요. 판자 빠팅. 오, 안 빠졌어. 와, 이거 안 썼어. 어, 잘했는데? 어우야. 그렇지! 계속 여기서 놀아줘야 돼요. 여기는 발전기가 켜진 곳이라. 이번엔 바로 한 번 더. 절대 판자 빼야 될 것 같은데? 미안해. 쓸게 좀. 음, 안 쓸게. 와, 나이스! 밑으로 빠집니다, 이거. 릭투쇼 파로마는 못 쓰겠지만 릭투쇼는 쓸 수 있거든요. 안 돼요. 아, 이거 내가 한 바퀴 돌라 했거든요? 근데 안 된다. 아, 근데 판자 내가 너무 다 쓰는데? 아, 판자 너무 많이 쓴다, 내가. 대신 최대한 버텨볼게요, 선생님들. 여기 판자 씁시다, 이제. 오케이. 그리고 여기 판자.
오케이, 나이스. 와, 이거 만약에 저쪽으로 반대쪽으로 왔었으면 난 죽었다 이거. 나이스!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. 아, 한방 체크 해줬어야 되는데 마지막으로. 아, 나니 형님 어서오세요. 판자 다 썼는데 결국은 발전기 다 키게 만들었으니까 이게 한방 체크까지도 해줬어야 되는데 그냥 맞을걸. 한대 질러본 건데 아쉽게 됐네요. 한방 있네요. 어, 내려간대. 또 내려간다. 얘들아, 한방 찾았어. 나이스! 판자 미쳤고. 아까 그 판자, 어? 판자 맞나? 뭐지? 판자 같은데? 이제 나가기만 하면 되죠? <laughs> 시계 한 번만. 시계 한 번만. 아, 맞은 사람은 빠지고요. 한 대. 이거 세 명이서 오면은 가능하거든요. 아이고, 잘했다. 야, 후레쉬까지. 오. 이거 기다립시다. 열면은 칼집 하롬하고, 안 열면은 여기로 갔을 때 세게 나와가지고 도망갈 거고.
도망가자! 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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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<laughs> 아, 나이스. 아, 너무 좋았습니다. <laughs> 아, 왜, 아, 역시. 이 맛에 하죠, 이 맛에.